안녕하세요. 오늘은 베드로전서 5장 1절부터 4절까지를 공부합니다. 다음 주가 제가 설교하는 날인데 이제 베드로전서 마지막에 와서 전체를 다 하려고 하다가 앞에 있는 요 부분을 좀 따로 빼서 좀 생각을 해볼까 싶어서 4절만 이렇게 공부하는 것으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묵상 성경 공부가 예전처럼 그렇게 두 장을 다 채우지는 않고요. 조금 짧습니다. 네, 그런 이유가 있다는 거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베드로전서 이 5장에서 잘 보시면 사도 베드로가 장로로 있는 사람들한테 같은 장로로서 권면합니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따라 요 구절들은 장로로 있는 사람한테 주는 권면의 말씀이었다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렇지만은 이것이 장로라는 사람들에게만 주는 말씀인가? 그건 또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이런 편지들은요, 장로한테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교회가 있으면 교회에서 한 사람이 예배 중간에 사도 베드로한테 온 이 편지를 전체적으로 다 낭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베드로전서 1장부터 5장까지 전체 다로 다 읽겠죠. 그러다 보면 전체에 있는 교회 식구들이 다 듣게 되는 그런 가운데 있는 편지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 주 이 대상은 장로들이지만 이 성도들도 함께 듣는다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씀이죠. 근데 이 장로가 뭐냐? 이 장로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 신약 성경에 와서 장로가 처음 언급되는 구절이 그 사도행전 14장입니다. 14장 23절에 사도 바울이 그 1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시리아의 그 안디옥에 가서 그 교회를 세우면서 장로들을 임명하였다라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교회를 개척해 나가면서 그 떠나는 무렵에 그 교회를 이렇게 리더를 세웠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고요. 그 사람들을 장로라고 불렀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이 장로는 사실은 나이 든 사람, 이런 단순하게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구약도 여러분 보시면 그 성읍의 어떤 그 큰 문 앞, 문이나 이런 잘 보이는 곳에 장로들이 이렇게 모여서 회의하는 그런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이 장로라는 것이 나이 든 사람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 무리의 리더다라는 그런 걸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 같은 개념이 지금 신약 교회의 리더들에게도 전달되어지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디모데 전서 3장을 보시면 그 장로의 그 자격 요건이 나옵니다. 사실은 그 시작할 때 읽어보시면 그 감독의 그 자격이라고 나옵니다. 그렇게 보면은 이 감독하고 또 장로가 다르냐라는 그런 그 생각을 할 수 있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디모데 전서에 나오는 그 감독의 요건하고 디도서에 나오는 장로의 요건하고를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거의 똑같습니다. 그 디모데전서 3장 2절부터 나오는 감독의 자격하고 디도서 1장 6절부터 나오는 그 장로의 자격하고가 거의 one-to-one으로 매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디도서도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 크레타 섬에 남겨둔 디도에게 보낸 편지거든요. 그러면서 장로를 세워라 라고 하는 그 대목에서 나오는데, 보시면은 디모데 전서에 나온 감독과 디도서에 나오는 장로가 거의 동일한 자격이다. 그거는 뭐냐 하니까 이 두 직분이 초대교회의 리더의 직분이었고, 그것이 어떨 때는 감독으로 어떨 때는 장로로 불린 것이 아닌가라고 그렇게 추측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이 장로라는 것이 우리가 익히 아는 장로교회의 장로하고는 좀 다릅니다. 여기서 나오는 장로라고 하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장로라고 하는 것은 침례교회에서는 이 장로를 현재의 목사와 동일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침례교회에서는 장로를 두지 않습니다. 그 대신 목사를 두고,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집사 있죠. 사도행전에 그 집사를 세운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침례교회에서는 그래서 목사와 안수 집사만 둡니다. 그래서 약간 이 침례교회하고 장로교회의 그 직분이 좀 다르다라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그 1절 내용으로 봐서 사도 베드로가 한 교회의 어떤 또 지역 교회의 리더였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죠. 자기도 같은 장로다 그러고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이 지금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이 편지를 받는 이 교회에 있는 장로들에게 같은 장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 면에서는 참 사도 베드로의 어떤 겸손함이 보이는 대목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12 제자의 가장 으뜸가는 제자라고 불려진 사람인데, 그 사람이 지금 다른 교회들에 있는 장로와 같은 선상에서 그렇게 지금 놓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로서의 어떤 권위나 권리를 주장하지 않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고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이다라는, 어떤 장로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니까 고난의 증인이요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이다. 사실 이것이 그 고난의 증인은 예수님이 고난 사역하시고 한 그 모든 것을 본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그런 것이겠지만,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는 거의 같이 동참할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러면서 이제 사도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어떤 동지의식, 동질의식이 보이는 그런 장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2절에 가서 이 2절부터 어떤 내용이 나오냐니까 장로들에게 주는 권면이죠. 근데 권면을 시작하면서 잘 보시면은 양떼를 먹이십시오라고 그러죠. 이 양떼를 먹이다라는 이 단어가 먹인다라는 저 단어가 저 말에서 목사라는 말이 유래가 됩니다. 목자라는 말도 여기서 유래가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양떼를 돌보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말이 이제 나오는데요. 이 양떼를 돌보는 사람이 누구냐? 그러니까 이제 양떼가 누구냐가 문제죠. 양떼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양떼로 비유합니다. 여러분, 그 구약 성경을 봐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양떼라고 비유한 대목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여러분 그 시편 23편이죠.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다라고 하는 대목이죠. 그리고 이제 이사야서 40장 11절 같은 경우나 또 예레미야서 23장 1절에서 6절 같은 경우를 봐도 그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 목자와 양떼의 관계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교안에는 제가 적지 않았지만 이 하나님을 목자로 비유한 가장 많은 분량을 한꺼번에 다룬 대목이 에스겔서 34장입니다. 34장 전체가 하나님의 목자로서의 마음을 이렇게 쭉 표시하고 있는 구절이거든요. 네, 그런 면을 보면 이 양떼를 먹이고 보살피는 사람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기서 출발해서 하나님께서 그 양떼를 돌보는 역할을 이렇게 교회에 세운 리더한테 맡겨 놓으셨다라는 것을 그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면서 뒤에 이제 보시면은 권면하는데 어떤 게 보이냐니까 이런 건 하지 말고 이런 건 하고 이런 쪽으로 이제 이 권면을 합니다. 근데 제일 먼저 이야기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양떼라는 거죠. 그러니까 맡겨놓은 사람이지 네 양떼가 아니라는 걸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로들은 양떼를 돌볼 사람이지만 그 돌보는 양떼가 자기의 양떼가 아니라 하나님의 양떼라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는 뭐라 그러나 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양떼라는 그 대목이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양떼를 먹이는데 억지로 하지 말고, 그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해서 해라. 억지로 하지 말고 자진해서 하고, 하지 말고 하고, 이게 나오죠. 또 하나 나오는 것은 이익을 탐해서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그리고 또 제일 마지막으로 이야기하시는 부분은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모범이 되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런 이런 면에서 이제 권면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좋은 목자의 특징들이라고 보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죠? 이런 하나님의 양떼를 돌보는 이 대목을 생각함에 있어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것이 그 요한복음 21장이죠. 사도 베드로한테 예수님께서 오셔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던 그 대목에서 베드로가 그렇습니다라고 대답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 양떼를 먹여라, 내 양떼를 쳐라 라는 그 대목이죠. 그죠? 그 말씀이 지금 이 말씀하고 연관이 된다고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면서 그 3절에 가시면은 그 어떤 내용이 있냐니까 이 본을 보이라라는 그런 모습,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목자는 좋은 본을 보임으로써 양떼를 리드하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구절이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이 하시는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인 것과 같이 여러분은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라고 말씀하시죠. 그 앞부분을 빼버리면요, 여러분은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라고 하면 이거 되게 건방진 말씀처럼 들리죠. 근데 그 앞부분을 넣어버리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인 것과 같이라는 그 부분이 딱 들어가면 이 사도 바울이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라고 그렇게 권면하기까지 얼마나 자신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개념에서 나오는 것이 사실은 좋은 리더는 좋은 팔로워다. 그러니까 좋은 리더가 되려면 적어도 교회 안에서는 예수님을 잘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 말씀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4절에서 목자장이라는 대목이 나오죠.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라는 그 말씀이 나오는데, 이때 목자장은 그 목자의 리더, 목자의 chief shepherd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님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양떼를 잘 돌본 사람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큰 상을 받을 것이라는, 그런 상을 주실 것이라는 그 말씀이 지금 4절에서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또 하나 볼 것은 이 월계관은 면류관이라는 말이 나오죠. 여러분, 이 당시에 그 지금으로 치면 올림픽이죠. 그죠? 올림픽에서 우승하고 하는 사람한테 이 월계관을 주었습니다. 근데 그 관은 조금 있으면 시듭니다. 그죠? 세상에서 뭔가를 잘해서 받는 그 월계관 또는 면류관은 시듭니다. 근데 보시면 4절에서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 이런 말씀을 하시죠. 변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영원히 지속된다라는 말입니다. 한번 받으면, 그죠? 그거는 시들지도 않고 계속 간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뭔가 우리가 하나님의 양떼를 잘 돌보면 예수님 오실 때에 뭔가 큰 상을 받을 것이고 그 상은 영원히 지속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근데 이 영광의 면류관이 뭘까? 진짜 이렇게 머리에 턱 씌워주는 그런 것인가? 그건 아닐 것 같습니다. 그죠? 그거 맨날 여러분 면류관 쓰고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쉽지 않습니다. 그거. 그러면 이게 뭔가 다른 거거든요. 그런데 보시면은 이 사도 베드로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그의 자기 사역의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항상 이 면류관을 언급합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4장 8절 말씀, 사도 바울의 마지막 그 편지서에 나온 그 말씀을 기억하시죠? 그죠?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그렇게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의 면류관, 썩어지지 않고 영원히 지속될 어떤 상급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베드로도 지금 이렇게 권면하시는 거죠. 예수님 재림하시면 분명히 뭔가 상이 있을 거야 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 장로들한테 하는 말씀이지만 그 사도 바울의 말씀은 사도 바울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다 그랬으니까 이게 이 면류관이 꼭 장로들한테만 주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생각하고 머리에 새기고 이렇게 지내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사역을 하는지 한번 돌아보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또한 소망해 봅니다.
예, 그래서 이것으로 오늘 8월 26일 목장 성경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